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현대중공업이 나라를 구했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리투아니아라는 국가 국민들이 직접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현대중공업이 나라를 구했을까요? 저 배처럼 보이는 배, 배처럼 보이는 배 하니까 이상하긴 하네요. 그런데 저 배 이름도 인디펜던스호입니다. Independence 무슨 뜻이죠? 독립이라는 뜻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독립을 이루지 않았다면은, 우크라이나가 아니고 저기 리투아니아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엄청난 피해를 볼 뻔했는데 저 배 한 척이 나라를 구한 겁니다. 북유럽 발트해 면에 있는 리투아니아의 항구도시 클라이페다, 수도 빌뉴스에서 서북서쪽으로 약 280km 떨어진 이곳에 바다에 떠 있는 액화 천연가스 재기화 시설. 이 재기화 시설이라는 것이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도 만들지만은 재기화가 뭐냐면은 일단 천연가스는 파이프를 통해서 가지만 파이프가 없을 때는 어떡합니까? 그럴 때는 천연가스를 액화시켜야 됩니다. 액화시켜 가지고 액체로 만든 다음에 운송을 하게 되죠. 운송해 가지고 다시 각 가정이나 기업에 공급할 때는 공기로, 즉 기체로 만들어야 되죠. 그것을 재기화 시설이라고 하는데 저 배는 단순한 선박이 아니라 LNG 선이 아니라 재기화 시설입니다. 바다에 떠있는 LNG 기지라고 불리는 초대형 선박 인디펜던스. 길이가 294m, 너비가 46m, 높이가 26m, 여의도 63빌딩을 딱 잘라가지고 눕혀놓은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배머리에는 Independence, 즉 독립이라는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프랑코 마티자색 인디펜던스 호의 공동 책임자는 러시아에서 에너지 독립을 이루겠다는 뜻으로 붙인 이름이라면서 대한민국 현대중공업이 만든 인디펜던스호 덕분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에너지 무기화 전략에도 당당히 버틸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리투아니아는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발트 3국이라고 부르는데 러시아로부터 독립한 지 정말로 얼마 안 됐습니다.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국가들은 사실상 러시아의 영향력 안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구소련 국가 중에서 처음으로 독립을 선포한 리투아니아, 1990년도죠. 그러니까 구소련이 무너지기 전에 바로 독립을 했습니다. 인구는 약 280만 명의 소국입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두 달 만인 지난해 4월, 작년 2월 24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고 바로 4월 달에 유럽연합 EU 회원국 중에서 가장 먼저 러시아산 석유를 딱 끊어버렸습니다. 중단해버렸습니다. 이어서 전력과 천연가스 등 기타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도 싹 다 끊어내버렸습니다.
와, 어떻게 그렇게 그게 가능하지? 바로 러시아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가스라인, 석유라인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데 싹 끊어버렸습니다. 러시아의 에너지 수입을 의존했던 독일 등 전통적인 유럽 강대국들도 머뭇머뭇하고 있을 때 리투아니아는 전혀 대조적이게 싹 끊어버렸습니다. 그냥 리투아니아는 대러시아 외교에도 초강수를 던지는데 이 인구 280만 명의 작은 나라가 자국 주재 러시아 대사를 본국으로 쫓아보내버렸습니다. 추방했습니다. 러시아와 맺은 외교관계도 격하해버렸습니다. EU가 추진했던 대러시아 제재도 가장 앞선 선봉에 섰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러시아에게 가장 강력하게 당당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저 현대중공업 작품 때문입니다. 리투아니아의 에너지부 알비나스 자나나비치우스 차관은 구소련에서 떨어져 나오고 정말 힘든 시기를 겪어야 했다. 러시아는 구소련 해체 후에 에너지 공급을 끊어버리겠다고 협박하는 전략으로 독립국들을 통제했다. 독립 직후 러시아가 에너지를 때때로 차단해서 열 공급이 중단되고 수도가 끊기고 교통이 마비되는 사태를 겪기도 했다. 일부 국가는 이런 러시아에 굴복해서 친러시아 국가가 됐지만 우리는 계속 이렇게 속국처럼 살 수는 없었다. 그렇게 생각했다. EU에 일찌감치 가입하고 서방국과 가까이 지내던 리투아니아가 눈에 가시처럼 보였던 러시아. 러시아 국영석유회사 가스프롬은 10년 전까지만 해도 독일에 공급한 천연가스보다 30-40% 높은 가격을 매겼습니다. 더 내라. 30-40%. 100원이면 130원 내라. 140원 내라 하면서 리투아니아를 압박했습니다. 다른 에너지 공급원을 확보할 수 없었던 리투아니아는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값을 지불하고 에너지를 샀어야 했습니다. 러시아 국영 언론들은 리투아니아를 두고 에너지 부족의 운명에 처한 죽어가는 젊은 민주주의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러자 리투아니아는 러시아에 순응하는 대신에 본격적인 에너지 독립에 착수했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제 뒤에 나오고 있는 발트해의 철의 여인으로 불렸던 달리아 그라바우스카이테 전 리투아니아 대통령이었습니다. 취임 직후부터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계획에 착수했고 5년 후 2014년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선박이 완성됐습니다. 현대중공업한테 이걸 맡길 때부터 대한민국에 대한 그 뭐라 그럴까요? 기대치가 엄청났습니다. 리투아니아에 여러분 관광 한번 가보시면은 한국인에 대한 호감도가 정말 대단합니다. 형제국가라고 부를 정도로 대단합니다. 왜냐? 이 배가 나라를 살렸으니까.
LNG를 수입해서 오래 저장도 해놓을 수 있고 또 재기화 시설을 바로 가동시켜서 각 가정에 기체로 된 천연가스를 보낼 수도 있고, 이런 LNG 저장 가공 선박인 인디펜던스호 덕분에 러시아는 리투아니아에 가스값이나 석유값을 도로 깎았습니다. 아이고, 우리가 130원, 140원, 예를 들어서 뭐 독일에 팔 때는 100원에 팔던 것을 130원, 140원에 팔던 거 미안해. 다시 독일 가격으로 낮춰줄게, 사라. 그러자 리투아니아는 안 사 하고 쫓아버려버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네 제품은 안 사. 2015년부터 상업 운영을 시작한 인디펜던스호는 선박에 장착한 탱크 4곳에 LNG를 최대 7만 톤까지 가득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연안에 정박해서 LNG선이 운반해온 천연가스를 액화시키거나 기화시켜서 저장하고, 액화된 상태로 저장하고, 수요가 생기면 다시 천연가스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육지로 이 기체 상태를 보냅니다. 인디펜던스호는 리투아니아의 국영에너지 기업 KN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책임자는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는 6, 7개 기업이 LNG 터미널을 이용했는데 지금은 16개 기업이 사용하고 있다. 초기에는 이용 용량의 50%를 사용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수요가 늘어서 지금은 80%, 100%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다. 풀 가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폴란드의 국영가스 회사 PGNiG 등 이웃나라의 기업도 돈을 내고 인디펜던스호를 빌려 씁니다. 그런데 이 지도를 자세히 보면은 이 리투아니아가 폴란드와 라트비아, 에스토니아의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도움을 주기도 참 좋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중공업이 만든 인디펜던스호가 그 지역 전체를 안정시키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의 마수로부터 벗어나게 만든 겁니다. 그렇지만 바로 옆에 있는 벨라루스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냉전이 끝나고 구소련이 붕괴한 지 30년이 지났지만 벨라루스는 친러시아 집권 세력으로 인해서 러시아산 석유와 천연가스 의존도는 각각 90%, 100%에 달합니다. 이렇게 꽉 묶여 있으니까 러시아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단 하나뿐인 벨라루스의 원자력 발전소도 러시아산 우라늄으로 돌아갑니다. 국가의 에너지 전체를 러시아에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덜란드의 국제관계연구소 하나는 러시아 에너지에 대한 높은 의존도가 벨라루스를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종속 영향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다. 올해 30년째 벨라루스를 통치하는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대통령은 러시아의 지원이 없으면 정권 유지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루카셴코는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로 불리면서 푸틴의 푸들이라고 불리죠. 강아지. 그런 상황의 배경에는 이 에너지 종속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리투아니아는 전혀 다른, 그 당시로서는 정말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고 지구 반대편에 대한민국에 와서 이 배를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그 배는 지금 벌써 십수년째 계속 성공적으로 가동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나라 하나를 살린 거죠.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이 기사가 떴는데 저는 전혀 다른 방면으로 이 기사를 해석합니다. 현대중공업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로 엄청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일화가 될 것입니다. 현대중공업이 리투아니아에만 수출하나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수출 다 합니다. 특히 LNG선보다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는 이런 재기화 시설, 저기 액체 상태에, 그러니까 기체 상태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서 운송하고 그것을 현지에 가서는 기체 상태로 다시 만들어서 재기화 시설, 그것을 이 배에 실어 가지고 다시 그 나라 국가의 국민들에게 파이프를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기술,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현대중공업이 리투아니아라는 나라를 구하는 장면. 이럴 때 어떻게 보면은 가슴이 뿌듯합니다. 제가 저를 보고 최근에 뭐 국뽕이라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게 국뽕입니까? 사실입니다. 있는 그대로 방송해도 그렇습니다. 최근에 현대중공업은 또 다른 조선업계는 밀려드는 수주량을 감당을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이 된다 이것을 떠나서 세계 에너지 시장을 안정시키는데 우리 기술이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LNG나 이런 재기화 시설 등에 초기부터 이렇게 기술을 개발하고 하지 않았다면 지금 세계 에너지 시장은 러시아한테 거의 맥을 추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부분이라고 해도 거대한 에너지 시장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현대중공업 및 대한민국의 조선업계 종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